빛이 어둠을 이긴 날, 빛이 어둠을 이겼다.
아주 오래전 참 빛이 있었죠. 그 빛이 세상에 와서 모든 사람을 비추었죠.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자신의 몸과 같은 떡을 찢어 말씀하시고 감사의 기도를 드리신 후에 제자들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분이 세상에 계셨기에 세상을 지으셨지만 세상은 그분을 알아보지 못했죠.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주는 나의 몸이니 먹을 때마다 나를 기억하여라.
그분이 자기 땅에 오셨지만
주께서 식후에 잔을 드시고 감사 기도를 드리신 후에 제자들에게 돌리시면서 말씀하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분을 받아들이지 않죠.
이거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주는 나의 몸이니 이를 마실 때마다 나를 기억하여라.
그러나 누구든지 그분을 받아들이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죠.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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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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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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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 그 빛은 예수 그리스도. 그 빛은 예수 그리스도.
깊은
고요한 밤 나의 주님 오셨어요. 머리 누실 곳 하나 없어서 말구유에 누셨네. 하늘에 별들도 숨죽이며 빛나던 밤
임명장 박기철, 위 사람을 하나님의 뜻을 따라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권사의 직분으로 임명합니다.
이 작은 아기에게 비추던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오일 기독교 대한감리회 충청연회 서산동지방 삼송교회 성원 목사.
그곳 밝은 별빛.
하나님 우리와
이십삼 다시 이호 임명장 서우현, 위 사람을 하나님의 뜻을 따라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권사의 직으로 임명합니다.
함께 계시도다.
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오일 기독교 대한감리회 충청연회 서산동지방 삼송교회 성원 목사.
지친 마음 갇힌 영혼 깊은 한숨 안으시며 거룩한 이 밤에
이십삼 다시 삼호 임명장 노병선, 위 사람을 하나님의 뜻을 따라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집사의 직으로 임명합니다.
주 우리에게 오셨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오일 기독교 대한감리회 충청연회 서산동지방 목사.
우리의 친구 되시려 가장 낮은 모습으로 오셨네.
돌아서시기 바랍니다. 우리 이분들이 비록 오늘도 많은, 어, 소식이 붙기는 하나 우리 원로 권사와 원로 집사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섰습니다.
화려한 불빛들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의 박수요. 우리 여러분
무엇을 위한 기쁨인지
축하합니다. 하나님, 오늘 거룩하고 아름다운 성탄절, 흩어졌던 주님의 백성들이 빛 대신 주님의 오심을 기뻐하고 참회하기 위하여 주님의 말씀의 전 가운데 나왔습니다. 내 마음의 근심과 걱정, 염려, 두려움과 초조함이 있을지라도 빛으로 어둠을 걷어내신 주님을 오신 이날 우리의 삶이 환하게 빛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세례와 입교를 드림으로 이제 우리 교회의 일원이 되었습니다. 비록 나의 연로함은 있을지라도 맡겨진 사명 가운데 더욱 충성하고 부름받은 그날까지 하나님 나라 위하여서 열과 성을 다하는 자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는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위하여서 집사의 직분으로 권사의 직분으로 우리에게 축복하여 주셨습니다. 이것은 세상의 명예도 세상의 존귀함도 아닌 하늘 아버지의 존귀함으로 우리에게 덧입혀 주신 축복의 관인 줄로 믿습니다.
이 축복의 관을 쓰고 세상에서는 겸손하나 하나님 앞에서는 축복을 받는 거룩한 백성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가장 낮은 모습으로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늘 아버지 깊고 넓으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위로 충만케 하심이 오늘 모여 주께 영광을 돌리고 흩어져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기로 결단하는 우리 모든 심령들 머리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지친 마음 다친 영혼 깊은 한숨 안으시며 거룩한 이 밤에 주 우리에게 오셨네. 우리의 친구 되시려 가장 낮은 모습으로 오셨네. 우리의 친구 되시려
오셨네.